꼭 웃으면서 하셔야 돼요. 웃으면서 옆에 분 바라보면서 당신과 함께 예배드림이 행복합니다. 예배드릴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행복하다는데 인상 쓰면서 하면 안 되죠, 그죠? 얼굴에 미소를 한껏 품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으면 얼마나 얼마나 큰 은혜인지 여러분들이 늘 마음에 늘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7, 8월 여름 덥다는 이유로 간편식으로 식사를 하다가 오늘 오래간만에 국수를 먹었는데요. 항상 그렇듯이 두 그릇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왜 이리 맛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식사해 주신다고 수고하신 우리 1조 너무 수고 많으셨고, 여전히 덥지만 여러분 꼭 식사하실 때 땀 흘리고 수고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맛있게 잘 먹었다고 여러분 꼭 칭찬해 주시고 또 함께 마음을 그렇게 하나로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주보에 나와 있는 설교 본문과 제목이 다르죠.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제가 뭐 좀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잘못되실렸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27편에 나오는 말씀으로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시편 127편은 솔로몬 왕이 지은 시입니다. 솔로몬 왕이 통치하던 그 당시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던 그런 시대였지요. 솔로몬의 출발은 너무 좋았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나라의 기초를 튼튼하게 만들어 놓았었고, 이것을 바탕으로 솔로몬 왕은 유대의 영토를 가장 많이 확장했을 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들로부터 조공을 받기도 했습니다. 특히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이루고 싶었던 꿈이었던 성전을 세우고 왕궁까지도 함께 세우는 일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무엇보다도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그 누구도 받지 못했던 지혜와 총명의 은혜까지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런 솔로몬은 많은 시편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시편 말씀을 읽었지만 솔로몬이 지은 시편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솔로몬은 시편 이외에도 젊은 시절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아가서를 기록했고, 지혜롭고 총명의 마음이 절정에 이르를 중년의 때에는 지혜의 상징인 잠언을 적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말년에 무엇이 정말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인지를 보여주는 전도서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솔로몬에게는 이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도 많았지만 그의 연약한 부분들, 어떻게 보면 솔로몬 역사에서 지우고 싶은 아픈 이야기들도 참 많이 있지요. 솔로몬은 수많은 이방 민족들과의 정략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수많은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유대 땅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하나님의 땅이 아니라 곳곳에 이방 우상의 신전들로 가득한 그런 음행의 나라로, 우상숭배의 나라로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안타까운 것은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나누어지는 분단의 아픔까지도 겪어야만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 이스라엘 왕으로 성전까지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순간, 여러분, 그는 정말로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비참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살던 솔로몬이 결국 인생 말년에 잠언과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심을 처절하게 고백하면서 성경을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시편 127편 말씀은 5절밖에 되지 않은 짧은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의 여정이 어떠했는지, 그리고 그의 인생 마지막에 무엇을 깨달았는지를 우리에게 잘 압축해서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솔로몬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합니다. 인생의 성공의 여부가 사람의 어떤 지식과 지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우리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솔로몬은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헛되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많은 성도들도 입으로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면 됩니다. 믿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의 입으로는 많은 고백의 말씀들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 그렇습니까? 집을 지을 때는 그것은 건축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을 지키는 건 역시 잘 훈련된 군사들이 지키는 거지 어찌 하나님이 지킬 수 있느냐라고 스스로 의문을 제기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정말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심을 정말로 순종하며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어떤 문제 앞에 내 지식과 경험 아니면 내 힘으로 일을 계획하고 내가 가진 능력으로 일을 세워나가고 일을 해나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1절에 집을 세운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집을 짓는다는 표현이 아니에요. 집을 세운다는 말은 우리의 삶 전반을 모두 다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눈으로 볼 때 건축자가 집을 건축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세워나가야 되는데, 여러분, 그곳에 하나님이 없으면 그 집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오늘 솔로몬 왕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읽었던 이솝우화의 이런 이야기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어떤 한 여우가 있었습니다. 꾀가 참 많은 여우였죠. 이렇게 숲을 그리고 사람들이 사는 민가를 돌아다니면서 어떤 한 밭을 보게 됩니다. 사방이 울타리로 쳐져 있었는데 그 안쪽을 유심히 들여다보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주렁주렁 열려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곳을 뚫고 지나갈 수 있을까? 이 울타리를 뚫고 지나갈 수 있을까? 고민 고민하면서 울타리를 한 바퀴 막 돌았답니다. 근데 용케 울타리에 조그만 구멍이 하나 있더라는 거예요. 야, 요 구멍을 통해서 들어가면 저렇게 탐스럽게 열려있는 포도 열매들, 포도를 실컷 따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그 뚫려있는 울타리를 통해 들어가려고 했는데 자기의 몸에 비해서 울타리가 너무 작은 거예요. 꾀를 냅니다. 어떤 꾀를 내냐면 한 일주일만 굶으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주렁주렁 달려있는 포도 열매를 생각하며 굶었답니다. 그리고 이제 비장이 생각했던 날이 되어서 그 울타리 구멍으로 들어가 보니 쏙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얼마나 행복합니까? 몸이 쏙 들어가니까 이제 천하를 얻은 것 같은 거예요. 이 포도나무가 전부 다 자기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며칠을 그 포도나무 포도밭에서 실컷 포도를 따먹고 저 멀리 주인의 인기척이 들려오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들어왔던 구멍으로 나가야 되는데 여러분, 일주일 동안 포도를 열심히 먹으니까 다시 살이 찐 거예요. 그 구멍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우가 이 주인을 피해서 이 포도밭에서 이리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한 일주일 동안 고생 고생하다가 겨우 여러분 포도도 제대로 못 먹고 일주일 만에 다시 빼짝 마른 모습으로 그 포도원 울타리를 빠져나와 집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히 이솝우화에 나오는 미련한 여우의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이야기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으로 계산으로 막 세상의 일들을 계획하지요. 아, 이제 막 되는 것 같아요. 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성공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우리의 얄팍한 지식, 경험 이런 것들로 오늘 이 여우가 포도 울타리를 통과할 수는 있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우리의 인생은 다시 삐쩍 굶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를 가진 존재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경험, 신념, 이것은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계가 없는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저는 목사로서 늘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의 복음을 말씀합니다. 그 복음이 뭐냐 하면 하나님이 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고는 안 된다는 것을 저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저 목사의 입을 통해서 듣는 그런 하나님밖에 없다는 이 말이 아니라 저는 우리 동성교회 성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야, 정말 하나님 아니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답이구나라고 하는 이 단순하고도 명확한 답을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느끼며 고백하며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믿음인 거예요. 이게 믿음인 거예요. 누가 하나님 만나니 좋다 하더라. 여러분, 그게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만나고 내가 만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내 입술로 고백할 때 그것이 나의 믿음이 되는 것이 아닐까요? 성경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을 교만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생각하는 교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교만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없으니 내가 주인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최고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성경은 이런 사람, 하나님이 없는 사람을 교만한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하나님 없는 사람을 하나님 가장 싫어한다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에게는 하나님이 계신지, 나에게는 하나님 아닌 혹여나 세상의 것에 마음을 뺏기고 살고 있지는 않는지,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계속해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을 지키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주에 나간 우주 비행사들이 지구를 이렇게 관측을 해보면 유일하게 눈에 들어오는 건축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뭔 줄 아세요? 중국에 있는 만리장성이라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얼마나 대단하면 우주에 있는 우주 비행사들이 육안으로 관측할 수 있는 게 만리장성이라고 할 만큼 엄청난 규모와 엄청난 크기를 자랑한다고 얘기합니다. 높이 8.5m, 길이가 약 2700km가 더 넘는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만리장성은 중국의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한 이후에 북쪽에 있는 흉노족의 남침을 막기 위해서 만들었던 성벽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점점 성의 크기가 커지기 시작합니다. 만리장성을 쌓는 데는 엄청난 시간과 엄청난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성을 쌓는 일에 동원된 사람은 죽을 때까지 그 일만 해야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 적국의 침공이 있었다고 합니다. 역사학자들은 만리장성의 성문은 단 한 번도 부서지지 않았고 문짝도 단 한 번도 깨어지지 않았다고 저술하고 있습니다. 만리장성을 튼튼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성문이 깨어지고 문짝이 부서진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외국의 침략이 있었을 때 성문을 지켰던 문지기들이 돈에 매수당해서 성문을 활짝 열어놔 버리니 성문을 깨술 필요도 없었고 문짝을 여러분 파괴할 이유도 없이 활짝 열려있는 성문을 통해 적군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 문짝도 깨어진 적도 없고 여러분 성문이 부서진 적도 없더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이 아무리 훈련되어지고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사람이 지키면 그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어떤 사람입니까? 유대 왕들 중에 최고로 지혜로운 왕이었고 최고의 영토와 많은 나라들로부터 조공을 받을 만큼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런 수많은 업적들을 뒤로하고 인생의 말년에 깨달은 것이 뭐냐 하면 성을 지키는 데 있어서 파수꾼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필요함을 그는 비로소 깨달았다는 겁니다. 아무리 견고하고 아무리 용맹한 군인이 지킨다 하더라도 여호와께서 이 성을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 내가 지키는 것 같잖아요. 내 힘으로 사는 것 같잖아요. 근데 여러분, 절대로 안 그렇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왜 염려하고 걱정하는 줄 아십니까? 내 힘으로 살려고 하니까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불안한 거잖아요. 내가 가진 것이 없으니 염려가 되고 근심이 되고 불안한 겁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어떤 항공사, 대한항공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항공사죠. 국적항공사로 알려져 있는 대한항공이 미국 보잉사에서 비행기를 들여왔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뭘 하는 줄 아세요? 비행기 김포공항에 세워놓고 돼지머리 갖다 놓고 고사 지냅니다. 이 비행기가 추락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비행기가 뭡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현대 과학기술의 모든 것이 집약돼 있는 것이 비행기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수십만 개의 부품들, 최고의 엔지니어들, 과학자들이 만든 인간 최고의 발명품이 비행기입니다. 근데 그 비행기를 바라보며 걱정이 되는 거예요. 혹시나 저거 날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저거 추락하면 우리 망하는 건데. 그러니 그 불안과 염려의 마음을 감추지 못한 채 새로운 비행기 앞에다 갖다 놓고 그 기업의 회장이라는 사람과 배우고 똑똑한 과학자들, 파일럿, 수많은 사람들이 그 비행기 앞에 돼지머리 앞에 얹혀놓고 제사 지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마음의 염려와 불안이 가득한 사람들이 보이는 모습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뿐만 아니라 새해가 되면 우리나라 일류 기업, 반도체를 만들고 세계 최고의 기업이라고 말하는 기업들이 고사를 지냅니다. 돼지머리 갖다 놓고 올 한 해 잘 되게 해달라고 비는 것이 문화처럼 되어버린 시대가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정초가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무당과 점집을 찾아갑니다. 한 해의 운세를 물어봅니다. 왠 줄 아세요? 그것이 단순히 궁금하기 때문이 그런 것이 아니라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인생이 불안하니까 그것에라도 의지하고 싶어서 그렇게 찾아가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하지만 우리는 다르잖아요. 사람들은 돼지머리 갖다 놓고 고사 지내지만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과 시선이 달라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이상 염려하고 걱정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담대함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오늘 본문 2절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한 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2절 하반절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하니, 가끔 예배 시간에 조는 분들 스스로 위로합니다. 아, 하나님, 내가 하나님 참 많이 사랑받는 존재구나. <laughs> 이렇게 예배 시간에 졸고 있으니 하나님 사랑받는 존재구나. 그런 의미로 주신 말씀이 아니지요. 이런 말씀 뭐냐 하면 그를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 이 말씀의 의미.
여러분들 밤에 잘 주무십니까? 죄송한데요, 저는 누우면 잡니다. 저희 집사람 말을 들어보면 30초 안에 코를 곤답니다. 이게 신비한 기술이라고 얘기합니다. 30초 안에 코를 골며 잘 수 있다는 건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밤에 잠을 못 잡니다. 잠을 못 자서 병원을 찾아갑니다. 불면증으로 병원을 찾아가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 중에도 있어요. 우리나라에 이 수면제 판매량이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은요, 더하다고 합니다. 미국은 엄청나게 수면제가 많이 팔리는 나라라고 합니다. 왜 잠을 못 자죠? 못 주무십니까? 어떤 사람은 자녀 문제 때문에 잠을 못 잡니다. 직장과 경제적인 문제로, 건강의 문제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불투명한 미래, 해결되어질 것 같지 않은 답답한 현실, 억울한 마음, 섭섭한 마음, 서운한 마음들 때문에 잠 못 이루잖아요. 아마 어젯밤에도 잠 못 이룬 채 오늘 이 새벽 그리고 일어나 하루를 주님 앞에 드리는 주일을 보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겠다. 이 다른 말씀의 또 다른 의미가 무엇입니까? 저는 이 말에 하나님의 자신감이 느껴져요. 내가 책임져 줄 테니까 염려하지 말고 자라는 겁니다. 너의 주인은 하나님이니 나니 너의 문제를 가지고 밤잠 이루지 못하고 그냥 편안하게 자라는 겁니다. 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은혜 아닙니까? 이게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좋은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잠들어 보십시오. 왜 잠이 안 옵니까? 여전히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여전히 내가 가진 것으로만 하려고 하니까 잠이 옵니까? 잠이 안 오지요. 오히려 내가 가진 것으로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데 잠을 자는 것, 그건 좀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요. 도저히 내 힘으로는 잠을 잘 수 없는 시대 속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 그 주님의 손에 맡기면 우리는 편히 잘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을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러면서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 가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누군가를 통해 들었던 하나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순간순간 고백되어지는 하나님을 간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생각하지 못했던 어려운 문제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마음 상할 일도 있을 것이고 상처받을 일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놓으십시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힘으로 하십시다. 그러면 이번 한 주 여러분 편안하게 주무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고 늘 평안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솔로몬의 믿음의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우리 힘차게 박수치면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 주 안에서.